발로 줘. 시간, 시간 발로 줘. 시간 줘. 으이,
어?
으이. 안 무서워? 어, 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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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있어요. 서, 서서 하지. 아이고. 그네들 더 타? 더, 더, 더 밀어줄까?
네, 엄청 세게.
응?
엄청 세게.
세게? 엄청 세게? 응! 응. 됐어? 응, 그렇지. 그렇지.
아빠는 내가 뛰어갔다.
응.
그럼 엄청 세게 돼.
응.
엄청 세게.
더 세게 줘?
응. 엄청 많이.
<laughs> 왜 눈을 감아, 왜? <laughs> 다리를 쭉쭉 위로 올라가서 쭉 다리를 펴. 왜 눈을 감어?
보면 나 어떻게 됐지?
응? 재밌어? 또 밀어줘?
이제 내요, 내요, 내요.
내릴 거야?
응.
그래, 그 네가 내려 이제. 응, 응, 그렇지. 이제 집에 가자. 집에 가서 요, 요, 요구르트 먹자. 요구르트 먹어야지 이제. 요구르트, 할머니가 요구르트 줄게. 빨리 가자. 엄마도 집으로 온다 그랬어. 할머니 집으로 온다 그랬어. 빨리 가자. 빨리. 빨리 가자.
도와주세요.
빨리 할머니 집으로 오신다 그랬어, 엄마. 엄마가 빨리 오신다 그랬어. 빨리 할머니 집으로 오신다 그랬어.
어, 그런데 엄, 아빠는 아니고.
응, 아빠는 내일 오시고. 아빠는 출장 중이야. 엄마가 할머니 집으로 오신다 그랬어. 빨리 가자.
이건 이건 코끼리땅.
응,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응, 빨리 가자. 가자.
가자. 어서. 응. 에휴. 빨리 엄마 기다리고 있어. 엄마가 기다리고 있어. 빨리 가자. 아유, 됐어.
점프, 점프, 점프.
됐어, 됐어. 빨리 가자. 빨리 신발 신어. 빨리 신발 신어.
왜 요구르트 안 먹어?
응? 빨리 신어.
할머니 가방, 할아버지 가방 메고 하는
응? 응, 가방 메고 있어. 빨리 가려고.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서.
요구르트는
요구르트 집에, 할머니 집에 있어. 할아버지 집 가방 안 가져왔어.
가져왔어?
안 가, 안 가져왔어.
그 맞아?
응. 할아, 할아버지는 두유만 가져왔지.
왜 두유만 가져왔어요?
할아버지 먹을 것만 가져왔어.
뭐야?
오늘 너,
딱 붙이고 이렇게 손을 이렇게 꼭
응, 털고 빨리 가자. 빨리 털고, 양말은 가방에 넣고, 빨리. 응, 가. 자, 가방 메고, 가방 메고, 가방 매, 가방 메고.
네. 응.
메고 가. 응?
응.